그 잘난 파동권을 한번 써보시지.
백구멍에 바람구멍 나고 싶냐? 이 비만찌 걸린 놈아!
이, 이, 요시 바가야로!
켄, 자세를 낮춰. 저놈은 백가죽이 넓어 파동권이 반사되니까 파동권을 한 곳에 모아 바늘로 풍선을 터뜨리는 것 같은 이치야.
사모님, 저 혼자 저놈을 감당해요?
이 멍청아, 우리의 목숨은 네 손에 달려있어.
아이고, 이거 돌겠구만.
이리 와. 이게 기규단전, 기화음, 정백귀, 단소주천, 기압단츠.
그럴듯한 개품이군.
성공이다! 성공이야!
이 멍청아, 뭐하고 있어? 빨리 가야지. 음, 오.
놀라워. 내가 혼다를 꺾다니.
켄, 넌 다 좋은데 그 입이 방정이야.
이상한데 그 소녀가 어디 갔지? 정말 신비로운 소녀야. 도대체 정체가 뭘까? 도대체 어디로 갔지?
마지막 백회열이다.
어, 사부님. 사부님, 무슨 일이 있습니까?
음, 내 사형이 아무래도
사형이...
음, 따라와라.
예.
내 사형은 방사능에 노출되어
방사능이요? 그럼 사형이 죽게 되나요?
죽진 않아. 내 사형은 특수 체질이라 오히려 몸속에 에너지가 증가되고 있다.
특수 체질이요?
전쟁 후 방사선의 유출로 많은 사람이 죽어갔지. 자, 좀 앉자.
예.
방사선에 오염된 사람은 신체에 여러 가지 이상을 가져와 기형 인간의 모습이나 동물 모습, 지하인들이 이 경우지. 방사선은 사람들의 잠재의식을 자극해 점유욕과 야수성을 자극해서 인간의 성격들이 더욱 포악해져가지. 이런 잠재의식을 깨우지 못하면 그 사람...
드디어 안전하게 도착하셨군요.
사부님, 그렇다면 리우 사형도...
다행히도 내 사형은 신공을 터득해 잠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지. 그러나 심경의 변화가 올 때 몸속의 에너지가 자신도 모르게 증가되고, 그러면 천극무한신공이 에너지를 억제하지. 리우의 천극무한신공은 제이 급인 무형급에 도달했어. 천극무한신공이 에너지를 억제해주길 바랄 뿐이다. <laughs> 하지만 내가 혈도를 침으로 치료하고 폭포수로 음양을 조절하고 있으니 <laughs> 걱정 마라. 이 모든 것을 하늘에 <laughs> 하늘의 뜻에 맡길 수밖에. <laughs>
사부님, 몸이 불편하시군요.
나도 이제 나이가 먹었나 보다. 리오를 치료하고 나니 원기가 다 빠져버렸어. 그렇게 서 있지 말고 거기 좀 앉거라.
예, 사부님.
펜, 우리 현무문의 세 가지 비권을 창시한 분이 누군 줄 알고 있니?
사조부님이신 현무천님이 창조하셨습니다.
내 사조부이신 현무천은 자신의 노력과 각고 끝에 현무문의 세 가지 비권을 창조하셨다. 첫째가 공격을 방어로 하는 파동권이다. 둘째가 방어를 공격으로 하는 승령권이고, 셋째로 쾌타순풍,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하고. 그 당시 현무문을 당할 자는 아무도 없었다. 한편 지구 반대편에는 권력과 무공이 강력한 사람이 있었다. 그가 바로 신무천왕이었다. 그는 굉장한 독재자였지. 그는 내 사조부의 소문을 듣고 그의 힘을 과시하고자 내 사조부에게 결투를 신청했었지. 두 사람의 결전은 쉽게 승패가 나질 않았어.
삼 일 밤 삼 일 낮을 싸워도 승부는 나질 않았지. 신무천황은 승부가 나질 않자 다급한 나머지 원자 폭열권을 사용했어. 그의 공격과 동시에 제삼 차 대전이 일어났고 핵탄의 위력은 엄청났고 지구의 모든 것이 한 줌의 잿더미로 변했지. <laughs> 그 후로 신무천황은 종적을 감추었고 <laughs> 내 사조부도 싸움의 회의를 느껴 자신의 딸을 데리고 산속으로 들어가 버렸지. <laughs> 그는 자신의 딸을 보물처럼 키웠지. 세월이 지나 딸은 성숙한 숙녀로 성장했지. 그녀의 이름은 산염이었어. 산염. 그 일로 산염과 용령은 좋아하게 됐고 서로 사랑하게 됐지. 내 사조부도 그를 무척 좋아해 자신의 무공을 전수할 후계자로 용령을 선택했지. 그러나 용령의 체질은 무예에 맞지 않았어.
용룡아, 아무래도 넌 무예가 체질에 맞질 않는 것 같구나. 네가 실망할런지 모르겠다만 다른 수제자를 찾아야 할 것 같다.
사부님의 뜻이 정녕 그러하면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하지만 사부님께 실망드리지 않는 나를 위해서 좀 더 열심히 무예를 연마하겠습니다.
몇 년 후 현무천은 중국 무술 대회의 우승자인 중무신을 만나게 됐지.
중무신이면 사부님 아닙니까?
그렇다. 그때 내가 현무문에 들어섰었지.
사부님도 운이 참 좋으시군요.
운이 좋았지. 난 그 좋은 운을 악운으로 만들었으니 평생 후회될 일을 저지르고 말았어.
아버님께 말씀드려서 결혼 날짜를 허락받고 싶어.
나 역시 하루빨리 결혼해서 사년과 오래도록 같이 있고 싶어.
용권 선풍각을 좀 더 터득해야겠어. 내가 용령보다 못한 게 용권 선풍각이야.
아, 중무신, 넌 역시 나의 수제자야. 무공이 상당한 경지에 도달했어. 쾌타순풍은 용령보다 못하지만은 머지않아 세 가지 비권인 파동권, 승령권, 쾌타순풍이 고도의 경지에 이를 것을 의심하지 않는다.
사부님, 좀 더 정진하겠습니다.